짠.
잘 가잖아.
아, 아,
비싸. 팔팔.
아.
언제 읽었으지 참. 애플 주스 어때? 스파클링 애플 주스.
뱅, 이게
이거 손으로 따는 건가?
진짜가?
응.
어, 맞네. Twist up.
날씨가 별로야.
네.
짠.
<laughs> 아직 안 찍었는데. 귀여워. 짠.
짠. 잠시만요.
따다다닥 해줘. 뭔지 알지?
따다닥이 뭐야? 아, 이쪽이 밝은가 해서.
박스 소리 내는 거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 그거. 그렇지, 나 그거, 그거.
자, 까볼게요.
좋아. 어, 내 응원봉 이렇게 쓰게 해줬으면 진짜 사랑이다.
응, 고마워.
오.
예.
중국에서 온 아이폰을 뜯어보겠어요.
좋아요. 谢谢.
Made in China. 씨씨에
오, 큰, 큼지막하네.
오, 설명해줘야지. 그린 컬러인가요?
아, 이거는 아이폰 십육 플러스 틸입니다.
네. 아,
오,
꽤나 쿨하게. 액정 붙일 줄 알아, 너?
그럼 맨날 내가 붙였는데?
아, 진짜? 나 붙일 줄 몰라.
그냥 들어가면, 공기가 들어가면 들어가는 대로 쓰면 돼.
아, 좋다.
음. 와, 이제 뭔가,
아무것도 없지? 어, 이거 뭐야?
이거 충전선.
어, 나 할래.
안 되지.
예쁘다. 왜? 나 어차피 팔 핀임.
나중에 팔 때 써야 돼. 팔 때 써. <laughs> 음, 그렇구나.
<laughs> 왜 웃는데? 나 어차피 팔 핀. 이거 얼마? 백오십?
이거는 백삼십오.
백삼십오에 이것만 딸랑 주는 거야?
응.
실끈 댓글 달아주세요.
자, 이거 아직 아무것도 안 발랐을 때 바로 붙여볼게요. 이거 이 집 괜찮다.
이 집게 뭔데? 판다집이야?
판다 필름. 판다 필름이라고.
판다필름 광고 아니고요.
나는 이 집 거만 쓰는데 내 돈 내산으로 지금 한
내돈내산 열 개 지났을걸요?
열 개까지는 됐어. 꽤 오래 쓰거든, 한 번 사면.
오, 아 진짜? 내 네일 컬러 내 차 색깔이랑 똑같다고 놀릴 거야. 어, 야, 양아치.
어, 버린 거 아니야. 쓰레기가 날아가고 있어.
어.
밑에 있던 사람 갑자기 의문에.
왜 뭐야 판다 필름? 아니 진짜 모르겠어. 아, 물티슈. 아니 내 차 색깔이랑 똑같다고. 어, 똑같네?
어때?
어, 이쁘다. 뭐야, 후광이야?
응.
이쁘다. 손톱 없는 사람 같아.
음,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
뭐야, 후광이야? 아니네. 이쪽 봤어.
아, 보자.
이것도 해줘. <laughs> 그렇지.
얘도 밑으로인가?
판다 필름이에요. 여기 나와?
뭐, 여기 화면에
판다 필름 안 나와? 판다 필름이에요.
잠깐만, 이게 보자.
판다.
이게 어디로 가는 거지?
할머니 같아.
<laughs> 이거 이해 같지?
<laughs> 눈, 눈이 침침한 할머니 같아.
어? 이거 있다. 이거 구멍 보이지? 여기가 스피커인가? 그런가 보다. 오케이.
그럼 이걸 뜯어도 되겠지? 그럼 이게 스피커야?
그런가 보다.
네. 이거 설명서가 있지 않을까?
내가 한번 해볼게. 그럼 붙이면 될 듯.
네.
간다.
어, 간다고? 그냥 붙임? 개꿀. 필름 원래 반씩 뜯으면서 붙이지 않아, 보통?
강화 필름을 이렇게 붙이는데? 아니요, 허용 안 돼요.
침, 침. 아, 미간. 진실의 미간.
<laughs> 아, 눈이 안 좋아.
아니, 렌즈 끼셨잖아요.
안 맞아, 도수가.
그거 왜 끼는 거야, 렌즈를?
대충 뭐, 봅니다. 이렇게.
우와, 잘 붙었다, 근데. 테두리가 있는 거야, 까맣게?
이제 나가는 거지, 이거. 공기 빠지는 거야.
아니, 근데 그 필름 자체에 테두리가 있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나는 케이스 안 쓰니까.
어, 공기 빠지다 말았는데 어떡해요?
아니야, 빠질 거야. 어디? 어, 뭐야? 나가, 이 자식아.
안 빠졌다. 어떡해.
나가, 이 자식아.
<laughs> 어, 성격 안 좋은 최은진 들켜버렸고요.
빠져, 이 자식아.
이 자식아래. 어, 됐어.
역시, 됐어.
우와. 욕하면 다 돼?
그럼.
아, 요트.
인사 되나?
busan 사투리인데 busan 사람 몰랐다고 한다.
인사 되나?
인사 되네. 이거 이거 인사 되나 이거. 인사 되네. 요트랑 인사가 그래. 내 것도 한번 올려놓게 해주라.
싫은데?
그럼 네 걸로 찍자.
싫은데? 나중에 설정.
뭐라고? 왜 양아치야?
하루 이틀인가 예.
나 건전지 꺼내면 어? 따라쟁이네.
아, 진짜 크긴 하다. 맞지? 근데 색깔이 이거 딱 내 건데?
따라쟁이네. 보고 있니, 지선아? 지선이 내 구독자인데.
응. 이제 이건 제 겁니다.
이제 돌려주겠어?
오.
어때?
큰일 날 뻔.
큰일 나, 큰일 나. 따란. 따란.
신난.
맞아. 너무 신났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머, 흔들어 주시면 안 돼요? 와, busan 좋다.
아, 빗번질 진짜 심해. 너 나와?
나도.
우와.
어이,
아, 어, 이상한데?
네, 너무 밝긴 하다.
뭐 약간 그리고 주말 당했는데 주말 주는 게
효모가 그런 효모가 들어간다.
문어 잘하시.
선생님 말한 거 다 나왔네.
저번에도 문어 했어.
알아서 뭐
맛을 봐야 알죠.
뭐 할 거야?
나 이거.
저정미율이요. 정미율이 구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밖에 쌀이 안 깎아서 쌀맛도 많이 나고, 음, 그리고 약간 산미 있고 일본에서 지금 제일 유행하는 타입의
음.
응.
느낌의 사케예요. 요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맞지, 맞지.
어, 먹고 싶다. 먹고 싶다. 맞죠? 그거 제 배만 나오는 거 아니죠?
어, 좀 나오긴 해요.
배가 좀 빠졌네.
힘주고 있어요 지금.
마침 각도가 우리가 옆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진짜 그렇다.
잡아줬어.
응.
보면 한 팔십 분 킨 거거든요. 그래서 바삭바삭하게 구울 수 있을 거예요.
가마도로.
왜냐면 난 식.
네, 참치입니다. 뱃살이고 오늘 오늘 저 그냥 끼세요 또.
나봐요. 다음 주 무슨 네.
이것도 관이 참치 속살이고. 네, 알겠습니다. 에?
선물입니까?
생일 선물인가?
아니요, 아니요.
헉!
생일 선물하기 너무 비싸지 않을까요?
진짜?
혼자 치고 장고 치고 다 하시네요.
그 정도 하죠.
두 분은 같이 다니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왜요?
거의 뭐 사기꾼 수준.
근데 얘는 뭐고 얘는 뭐예요?
근데 이단 교조라는 애고 옆에 내 핑크윙. 여기 씨씨티비가 없어가지고.
아, 오, 꿀팁.
오, 없어요?
네, 가마살입니다. 아가미 부분이에요.
어떡해.
어? 저 먹어봤는데 향이 기억이 안 나네요.
여러분.
그래요? 포도, 포도, 약간 청포도 향이.
뭐 할 건데?
그냥 짠할 건데.
아, 부메랑인 줄. 난 부메랑 할래.
저는 뚜삐가 너무 청포도향이 지배적인 술이라 생각을 해서 사실.
만난지 못했는데.
그래요.
또? 어디서?
그 옛날에 일할 때 가게. 아, 이거 많은 거 찍을 거예요. 지금 안 말 건데.
언제 할 거예요?
언제 말 거예요.
지금이야. 오,
아,
오, 다르다.
진짜 다르다. 나 같으면 심지를 세우고 불 붙였겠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오, 감사합니다. Thank you. 노래 불러줘.
생일 축하했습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네.
힘들게 붙인 불.
예.
예. <laughs>
<laughs> 저 정도면 주기 싫었던 거 아닐까? 찾아줘.
오씨, 어디 갔지?
<laughs> 왜 화를 내요?
어, 진짜 어디 갔지?
다시오키 진짜 예쁘다. 잘 샀네, 예쁜 거. 아씨, 진짜 이거 좀 킹받네. 너 좀 그만 줘.
아, 이거는 비타민 B잖아.
아?
아니요, 이십일.
요.
아니, 숙취 해소제를 왜 자꾸 줘요, 선생님.
술 많이 드시니까요.
술꾼이에요?
어, 근데 진짜 어디 갔지? 미치겠네.
근데 맞춤 선물이긴 해.
숙취 해소제? 야, 나 이거 보고 친구가 숙취
아침에도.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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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해소제냐고 물어봤어. 아?
와!
우와!
그거 제일 처음 열었던 데 아니에요?
그래. 제일 처음 열었는데 마음에 무슨 모양인지 보여.
밑에 깔려 있었어.
우와! 뭐야, 세 개나 있어. 어, 우리 가족 세 명인 거 어떻게 알고? 야, 이 정도면 던진 거 아니야?
나도 보여줘.
따란.
오.
진짜 예쁘다.
선물이야.
이렇게 세로로 세워줘.
좋아.
이 정도면 선회 할까, 가게. 오늘.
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그래.
기다려줘. <laughs> 와, 좋아.
나도, 나도.
진짜 블루야?
가짜 블루야?
다른 술 넣어놓은 거 아니고?
가짜야?
다른 술 넣어놓은 거 아니에요?
가짜 블루다니까.
아니, 다른 술 넣어놨을 수 있잖아.
병가리, 병가리.
어, 병가리.
저는 그런 쓰레기가 아닙니다.
색깔이, 색깔이. <laughs> 라벨가리, 라벨가리.
저는 그런 쓰레기가 아닙니다.
아니, 자기는 술 많이 먹어 술 못 먹겠다는데 우리한테 계속 술 먹여.
아니, 아이스크림 파는 맛있잖아.
맛있지, 맛있지.
혹시 사보라고 당연히
맛있지, 맛있지.
진짜 맛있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늘 손해인 것 같은데. 오늘 한 백만 원 결제해도 되나?
음, 니까 그래라.
응? 네. <laughs> 생일 축하해.
아니, 그렇게 시간이 빨리 간지 몰랐어.
진짜. 닫으면 노래 안 나오고?
길래. 어, 어.
열면 나오고. 닫으면 안 나오고? 열면 나오고. 편지. 내가 내가 내 거야.
아, 그 뽑아가지고 너무 웃기다.
그러니까 바로 해줘.
물이다.
어, 그거보다 좀 더 간절해 보였어.
어, 물이다. 목말라.
어, 놀랬다. 어때, 나의 반사신경?
응, 안녕. 이거 먹을래?
응. 이거 내 접시 내가 접시다. 안녕하세요. 친구랑. 네, 영국 말돈 소금이고요.
와. 어, 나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감사.
몇 개?
두 개? 그래, 이거. 까만 건 뭐야?
부산어 에스프레소, 까사부산어 에스프레소라는데?
아, 커피.
커피라는데? 한 개 할래?
아니?
어, 에스프레소 비어.
아, 오, 우와, 들어가 보자. 시원해?
어.
안에 없나? 없네.
시원해. 에스프레소 맥주?
아니, 그냥 맥주.
그러니까? 괜찮아. 재영아, 잘 지냈어?
열심히 먹고 살아요.
뭐하고 살아, 요즘?
그냥 원래 하던 일 하고 있어.
그대로 있어?
문화권에 인스타로 보고 있어.
그러니까.
최근에 뭐 아니에요.
어, 아니야. 손 들고 오면 되죠. 브라질 있어.
짠.
아, 이게 너무 쾌적하지 않은 거야.
잖아요. 반대에서 보면은 둥글둥글해가지고 다 무이요.
어, 난 지금도 덥다.
다 무였어요.
처음에 결과 단계 되게 대대적으로 이렇게 홍보를 하더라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말이야, 너.
너 아니야, 너?
아니, 어제 새우살 얘기한 거 아니야?
언니 술 아까 잘 못하신다고.
아, 맘만 보고 싶어서.
아. 콸콸콸. 와! 우와, 완벽한데.
쌈바.
그니까. 무섭다, 무서워. 왜?
근데 궁금한데 그 고양이를 미는
네 손맛을 먹는 거야?
아니?
거예요? 아니면 원래 털이 안 거예요?
블랙이야. 정말 맛있게 생기지? 딱 맛있어 보이잖아.
그니까. 헌재가 딴 손 아니, 딴 캔 아니야? 헌재의 손맛.
아, 이게 어제 말로만 듣던 아, 왜 나도 하자고 했잖아.
하지 마. 빨리 해, 빨리 붙어. 다시.
얼굴 안 나와. 어, 와, 진짜. 진짜 소리 안 내게 불었어.
그 대표
어떻게 했지?
그러니까 이렇게 나는 게 원래 고수라고. 내가 이거 하고 싶. 미야.
처음에
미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저렇게 생각 안 나냐?
그게 진짜 힘든 건데.
아니, 언니.
없어요?
아, 따로 캠핑 가서.
이렇게 따지면 약간 우리 우리가 아는 사람들 중에 제일 시스템
힘, 힘, 힘 있어야 돼, 오빠.
힘은 차고 넘치지. 이젠.
그럼 연애 제일 잘함 맞죠? 진짜 진짜 개 억울한데 오빠가 연애 제일 잘함.
아, 이제.
저는 밖에 안 나가서 이것도 진짜 진짜 오랜만에 이래 많은 사람
뻥할 것 같아.
저번에 이
오, 오. 해냈네, 해냈네.
이거 맞아? 맞아, 이거?
<laughs> 것 같아.
얼음 거지.
뭐 드릴까요?
오.
집에 가도.
없던데?
알았다, 알았다.
없어지는 거라고 하나씩.